안녕하세요. 현실영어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어디 초대를 받거나 인사를 가거나 혹은 누구를 갑작스럽게 만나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럼 막상 무슨 옷을 입어야 될지 몰라서 고민할 때가 있으시죠? 이럴 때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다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어떻게 표현할까요? 일단 단어를 먼저 떠올려 보도록 할게요. 우리말의 나에 해당되는 단어는 영어의 I라는 주어 표현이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뭘, 뭘은 무엇을의 줄임말이죠. 무엇을에 해당되는 영어 표현으로는 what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그렇죠? 예, what을 써주시고 그 다음 입어야. 자, 입다라는 동사는 wear이라는 동사를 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될지, 뭐뭐 해야 된다라는 표현으로는 우리가 조동사 have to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모르겠어. 자, 모르겠어는 알다의 반대 표현이에요. 그쵸? 알다는 어떤 동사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쵸? Know라는 동사가 있어요. 근데 know 앞에 not을 써주면 알지 못하다, 모르다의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not know를 써주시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know는 우리가 일반 동사라고 부릅니다. Am, are, is처럼 비동사가 아닌 일반 동사. 일반 동사는 우리가 부정문을 만들 때 앞에 조동사 do를 빌려와야 됩니다. 그래서 not know를 do not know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Do not know 앞에서 우리가 don't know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나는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요거를 I, what, where, have to, don't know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영어 순으로 우리가 바꿔줘야 됩니다. 영어는 주어, 동사, 목적어 순으로 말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 동사에 해당되는 말이 바로 우리말의 서술어에 해당되기 때문에 서술어를 동사 자리에다 넣어주시고 그 뒤에다가 목적어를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I, what, where, have to, don't know 요거를 순서대로 한번 맞춰보도록 합니다. 자, 첫 번째 주어는 I 똑같이 써주시고 그 다음에 동사 자리에 서술어의 부분에 있던 것을 끄집어오면 된다고 했었죠. 자, 우리말의 서술어는 모르겠어, don't know 였습니다. 자, 요거를 동사 자리에 집어넣어 주시면 되죠. 그래서 don't know를 그 다음에 써주시고 그 다음 목적어 자리에 무엇을에 해당되는 what, 그 다음에 입어야 할까 요거를 써주시면 되는데 뒤에다가 I have to wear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I don't know what I have to wear 이렇게 문장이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I don't know what I have to wear 이게 완성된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회화를 하다 보면 이렇게 복잡하게 문장을 이야기는 하지 않아요. 영어는 굉장히 간단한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자, 반복은 되도록 빼주시는 것이 좋아요. 자, 그래서 반복된 표현 보시면 what 뒤에 I라는 주어가 또 나와 있죠. 저 앞에도 나와 있는데. 자, 그래서 what 뒤에는 I 주어 빼주시고 그 다음에 have도 같이 생략을 해주세요. 그래서 뒤에 to wear를 남겨서 what to wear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만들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과는 I don't know what to wear 이렇게 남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I don't know what to wear. 다시 한번 I don't know what to wear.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아침에 여러분들이 출근을 하시거나 또는 외출하기 전에 옷장 앞에 서성이면서 막 고민할 때가 있으시죠? 그런데 그때 아내분이나 아니면 엄마가 들어오셔서 뭐 하고 있냐고 그렇게 물으실 때 아, 뭘 입을지 생각 중이었어 라고 말하실 수 있어요. 자, 뭘 입을지 생각 중이야 또는 고민하고 있어. 이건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일단 앞에서 무엇을 입다는 what to wear를 배웠으니까 생각 중이야, 고민하고 있어 이것만 영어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이때는 우리가 wonder 이라는 동사를 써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하고 있던 동작이니까 진행형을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 비동사를 살짝 빌려와서 비동사 뒤에는 ing 형태로 be ing, 그러니까 be wondering 형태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I was wondering what to wear 이렇게 해주시면 난 뭘 입을지 고민 중이었어 또는 뭘 입을지 생각하고 있었어 라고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I was wondering what to wear. 다시 한번 I was wondering what to wear. 자, 그럼 오늘 배운 표현들 다시 한번 저랑 복습해 보실게요. 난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I don't know what to wear. 다시 한번 I don't know what to wear. 두 번째, 난 뭘 입을지 생각 중이었어.
I was wondering what to wear. 다시 한번. I was wondering what to wear. 자, 모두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숙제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배우신 표현으로 I don't know what to를 이용을 해서 저녁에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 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힌트를 몇 개 드리도록 할게요. 정답은 내일 설명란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later. 좋아요, 구독하기는 현실쌤이 더 좋은 강의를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현실 영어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